우리는 과연 인생의 최고의 지혜는 무엇인가? 오늘 잠언 말씀을 통해서 그 답을 얻고자 합니다. 여러분, 지금 구월인데요. 계절상 우리는 이제 여름의 끝자락이라고 하죠. 처서. 이게 한 해의 무더운 여름에, 그 늦여름의 끝을 말하는 그 계절이 바로 처서인데요. 얼마 전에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굉장히 덥습니다. 그래서 예, 우리가 지금 이 살아가는 세상 가운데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엄청난 일들이 계속 반복되고 있다. 우리가 예기치 못한 일들이 반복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 이런 폭염 가운데 우리가 하루, 한 달, 또 그렇게 일 년 이렇게 지나가죠. 우리가 시간을 지나고 날을 지나서 달을 지나 어느새 구월을 맞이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따라서 우리의 시간과 날은 우리 삶의 아주 중요한 부분이라는 것 아십니까? 그래서 시간 개념 없는 사람 저는 참 싫어합니다. 시간 안 지키는 사람 그리 좋아하지 않습니다. 시작과 끝을 정했으면 최대한 맞추는 걸 저는 좋아합니다. 왜냐? 나머지 두 시간들이 세월아 네월아 할 시간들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더 중요한 건 그 시간들이 나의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여러분이 살아가는 이 시간, 이 타임라인 시간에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그 모든 것들이 포함된 것입니다. 시간이 없다면 우리는 이 안에서 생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인생이란 우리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를 우리가 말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태아로 있다가 세상에 나와서 인생이 시작되어 죽을 때까지를 우리는 인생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거기에는 부모로부터 이어지는 세칭 금수저라고 하는 것도 있고요. 또 어떤 분은 흙수저라고 하는, 예, 그런 부류도 있다고 합니다. 무엇이, 어, 금수저고 무엇이 흙수저인지 우리가 의미적으로는 알지만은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물론 우리의 인생은 부모와 연결되어 있어요. 당연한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의 인생이 풍부한 삶이었다면, 그걸 누리는 삶에서 내가 태어났다면, 그리고 내가 그걸 이어받을 때까지 괜찮았다면 부모의 것을 어, 내가 누릴 수 있겠지요. 그러나 부모에게 받은 소유가 없다면 어쩌면 삶이 힘들 때마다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힘들지 않고 자수성가했다든지 자기 힘으로 노력해서 부유하게 됐든지 하면은 옛날 얘기가 되지만, 그걸 극복하지 못하고 일어서지 못한 자들은 왜 우리 부모는 그렇게 재산이 없을까? 남들은 잘 살았다는데 왜 우리는 저런 못 살아서 이게 가난을 물려준다는가? 그건 삼류적인 생각입니다. 네. 그 부모들도 없는 가운데 일구어낸 거죠. 자식은 편하게 얻어가려고 하는 건 잘못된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부모는 자식을 고생시키기 싫어서 그냥 물려주려고 합니다. 우리나라 방식이죠. 외국은 선진국들, 미국들은, 유럽은 그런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나라의 국가의 사회에 기부하거나 그리고 뜻있는 곳에 또 사용하기도 합니다. 우리나라만큼 이 대, 삼 대, 사 대, 오 대까지 자손만대 물려주는 그런 습관들이 있죠. 그것도 자기들 나름대로 인생의 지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그렇게 산다는데 누가 뭐 법적으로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아니겠지요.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가 인생의 최고의 지혜 중에서 가장 중요한 첫 번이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을 앙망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지식들은 지식창고에 데이터에 모아서 그것들을 휴대하고 다니면서 휴대폰을 통해서 내가 얻어지는 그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을 앙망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삼십일 절에 보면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그렇습니다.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가면 같을 것이요 다른 박자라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는다. 자, 앙망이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 기대하다, 기다리다, 소망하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앙망하는 자는 조금 달라집니다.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을 소망하며 하나님을 찾으려고 노력하는 자를 말해요. 우리가 그냥 앙망하면 단어 뜻은 인내하고 기다리다는 의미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앙망하는 자, 그 말은 하나님을 찾아서 하나님을 찾으려고 노력하는 자를 앙망하는 자라는 것입니다. 이렇습니다. 요즘 전기차도 이제 뭐 많이 나와 있죠. 또 뭐 우리가 일반 내연기관차, 휘발유나 석유, 그러면 어딜 찾습니까? 기름이 지금 게지가 빨간 물쪽에 와서 거의 앵커당에 뭐, 예. 그럼 어떻게 해요? 주유소를 찾아야죠. 충전소를 찾지 않습니까? 만약 없으면 어떻게 해요? 제가 강원도 갔다가 정말 그, 어, 발바닥에 간질간질한 시간을 두 시간을 보냈어요. 기름이, 가스가 완전 바닥에 갔는데, 아, 그걸 모르고요. 그런데 삼십 킬로미터나 떨어졌대요. 고성 그 후에 판문점 그것까지 와 하는데, 와, 그처럼 마음 졸이고 된 적 아마 평생 없을 거예요. 지금 제 마음에는 뭐가 있었을까요? 어지 엘피지 가스 충전소밖에 없는 거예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이 기름이 지금 바닥에 났어요. 뭐가 보여요? 아버지도 안 보여요. 엄마도 안 보여요. 마누라도 필요 없어요. 자식도 뭐예요? 지금 아이 지금 볼, 보통 골치 아픈 게 아니야.
물론 뭐 옆에 있으면 가면 되겠죠. 근데 그처럼 산골짝 시골, 요즘 뭐 시골에도 많이 있습니다. 농협 같은 데도. 그런데 제가 지금 무려 이십 년, 이십오 년 전 얘기예요. 그러니까 없는 곳에서 아프리카 같은 데 가서 충전소를 찾는다면 되겠습니까? 얼마나. 그런데 만약 그곳에 한 곳이 있다면 그 한 곳을 위해서 얼마나 찾겠어요. 그 갈급한 심령, 그 마음을 앙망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이처럼 바라보고 하나님을 찾는 자, 그 사람에는 새 힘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새 힘은요, 원어의 뜻은 뭐냐? 다시 차례대로 오는 힘. 아, 이거 뭐 에너지라고 하죠. 힘, 능력. 내가 지쳤어, 힘들어, 할 수가 없어, 못하겠어. 즉 나의 에너지가 고갈됐어요. 자동차가 배터리가 방전이 되고 휘발유가 바닥이 났습니다. 못 가죠. 충전해야죠. 주유해야죠. 그런데 이 중요한 단어가 샘이라는 말은 차례대로 온다. 차례라는 게 뭐예요? 순번대로 일 번 가고 이 번 가고 삼 번 가고 사 번 가고 오 번 가고 육 번 가고 칠 번 가고 계속 계속 가는 그 순번대로 힘이 나한테 이번 힘이 들었으니 다시 힘을 주시고 또 다시 힘을 주시고 또 다시 힘을 주시고 그런다는 의미예요. 새 힘이라는 게 어서 헌 것 내가 가지고 헌 것이고 저건 새 것이 아니라 다시 힘을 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찾고 찾는 자에게는 다시 힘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 다시 주시는 그 힘이 뭐냐면 독수리가 날개치도 올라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독수리는요 날개가 있습니다. 이 날개를 그냥 접는 게 아니죠. 특별히 독수리는 바람을 사용합니다. 이 바람을 의지해서 굉장히 올라갑니다. 높은 데로 올라갑니다. 그 날개는 거의 움직이지 않습니다. 날개치라는 것은 그 바람을 타기 위해서 휘젓는 그 날개 힘을 말하는 것입니다. 에? 그것이 찾는 것과 날개를 저어서 저 바람이 부는 곳으로 올라가려고 하는 그 힘, 정말 죽을 똥 살 똥 모르고 올라가는 겁니다. 마치 방전돼서 주유소, 충전소를 찾듯이 말입니다. 그게 앙망이에요. 그렇게 하나님을 찾으면요, 하나님께서는 바로 바람처럼 날개에 바람을 실어서 아주 쉽게 올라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힘이 다시 오고 다시 힘이 오고 나에게 이걸 버틸 수 있는 힘, 버틸 수 있는 능력, 나에게 해결할 수 있는 지혜, 명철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는 그래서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여도 지치지 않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않을 것이라. 이 말은 힘이 안 들다 그래서 생각하면 안 돼요. 힘들지만 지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옛날에 그 A, 에이쓰리 그 어, 건전지 선전하는데, 건전지가 뭐냐면 에너, 에너자이너? 에너자이너 절대 지지한다고 막, 예, 광고에 나오는데 넘어졌다 다시 넘어졌다 다시 이렇게 이러세요. 어, 그런데 즉 오래 버틴다는 얘기잖아요. 어, 뭐 에너자이 선전할 때 그러더라고. 여러분, 우리가 인생에서 버텨야 되는데 내 생 힘으로 버틸 것인가, 하나님의 힘으로 버틸 것인가, 바로 그걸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찾는 자, 하나님 바라보는 자는 하나님께서 번호대로 힘을 주듯이 한 번 간 힘이 다 소진되면 다시 또 새 힘을 주고, 다시 힘이 또 빠지면 또 새 힘을 주고, 다시 빠지면 또 힘을 주시고, 이렇게 계속 나를 이렇게 세우시는 그런 힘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힘은 들지만 지치지 않는다는 겁니다. 마치 오뚜기처럼 말입니다. 하나님을 앙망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인생의 최고의 지혜는 바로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영생은 하나님을 알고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 하는 것이 영생인데요. 여기서 말하는 아는 것은 뭘 말하냐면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에 있는 말씀을 의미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것입니다. 자, 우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여호와가 내가 너에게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느냐 나는 안다. 내가 그것을 말해줄게. 그 말이에요. 뭐냐? 내가 안 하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라 너에게 재앙을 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다. 평안을 주려는 것이다. 그리고 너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다. 하나님의 생각이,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를 미래에서 불안하고 걱정하고 그게 재앙이 아니라 미래에 대한 비전, 앞날에 대한 비전을 주신다는 겁니다. 소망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어? 그러니까 누구를 알아야 돼요? 하나님을 알아야죠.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아야죠. 내가 믿는 하나님이 누군지 관심도 없고 그냥 이건 생각적으로, 관념적으로 그냥 이것은 하나님을 아는 게 아니에요. 그분이 누군가 우리가 연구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연구 바빠서 연구를 못하니까 주일에 왜, 수일에, 그리고 새벽마다 금요일에 우리가 시간마다 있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예요. 어? 왜냐? 하나님이 이건 나다 하고 성경을 주시는데 성경을 안 봐.
쓰잘데없는 인터넷에서 넷플릭스는 보고 자기들에 맞는 그런 것들은 동영상을 시청하면서 하나님은 관심이 없어요. 도대체 그 하나님은 집에서 키우는 그 뭐 애완용 정도도 안 돼요. 마음에 들면 한 번씩 생각나면 자기 아쉬우면 그 하나님을 그렇게 우리가 어, 대하셔야 쓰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그렇게 대하면 안 되죠. 하나님 말씀은 곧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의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재앙을 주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평안을 주신데요. 우리 미래의 앞날에 다음에 바로 소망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은요, 하나님 말씀에서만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상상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기계를 하나 삽니다. 전자기기를 삽니다. 티비를 삽니다. 컴퓨터를 삽니다. 그럼 뭘 봅니까? 매뉴얼을 봅니다. 그 매뉴얼을 왜 봅니까? 매뉴얼이 작동을 제대로 하는 것입니다. 매뉴얼을 모르면 작동이 안 됩니다. 하나님을 모르는데 내 인생은 어떻게 작동합니까? 자기가 그냥 가는 거지. 지멋대로. 자행자지. 참 말 안 들어요. 사람이. 좋은 말하고 바른 걸 해주면 인상 쓰고 참 안 됩니다. 인간적으로 봐도 내가 더 오래 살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생각을 한다는 것은 무슨 상상을 해가지고 꿈을 꾸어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서 하나님이 누구신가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주신 거예요. 바이블을. 그래서 이걸 다른 말로는 캐논이라고 했습니다. 기준이라는 거예요. 잣대라는 거예요. 표준이라는 거예요. 세상의 모든 지식과 정보들은요, 다 엇나갈 수 있습니다. 업데이트가 됩니다. 잘못되면 새로 고칩니다. 아니, 기계 다 업그레이드를 해버립니다. 하나님 말씀은 그런 게 없습니다. 왜냐? 완벽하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있는 것들은 불완전하고 불완벽하기 때문에 항상 그걸 다시 갱신합니다. 항상 바꿉니다. 하나님 말씀은 창조 이래로 말씀이 기록된 이래로 바뀌어본 적이 없습니다. 글자를 사람들이 보기 좋게 조금 번역했을지는 몰라도 그 근본적인 본질은 바뀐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완벽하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의 생각을 한다는 건 내가 완벽한 것을 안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있는 것은 불완전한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뉴스에 나온 거 몇 번 얘기하고 그 얘기가 좀 칭찬했더니 뒤집어진 사건이 한두 번이요. 내가 카카오도 처음에 막 좋은 일 많이 한다고 감옥 가버렸잖아.
아니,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여러분 세상을 그렇게 믿고 삽니까? 어? 그래요? 너 지금 눈을 보잖아요. 그 카카오톡에다 주식 낸 사람이 지금 코가 마흔 자는 빠졌어. 어? 코가 다 빠져가지고 감옥 가 있으니까 언제 나올란가. 제가 그렇게 뉴스에서 나올 걸 얘기했는데, 아, 좋은 일 많이 하더라. 근데 좋은 일 많이 했는데 주식 조작이 있어. 우리는 하나님의 생각은 그런 게 없어요. 조작이 안 돼요. 물론 하나님의 말씀을 오해해서 몰라서 잘못 전하는 분들이 있고, 또 몇몇 중에는 악용해서 성도들의 마음을 떠나게 하고, 또 심지어는 생뚱맞고 너무나 시대적으로 안 맞기 때문에 엠지세대들이 다 떠나고 교회 청년들이 텅텅 비는 현상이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 말씀은 완벽합니다. 사람이 그걸 불완전하게 잘못되게 전해서 그렇지 실상 월 하나님 말씀은 지금까지 아무 불변 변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각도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예한 미래와 희망도 바뀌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있는데 우리에게는 미래와 희망을 주신 것입니다. 그만은 우리가 앞으로 살아갈 날과 삶의 죽음에 대한 절망이 아닌 희망이라는 것입니다. 소망이라는 것입니다. 비전이라는 것입니다. 그 비전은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면서 이 땅의 모든 세상의 비전과 소망들보다 더 뛰어넘는, 더 확실한, 더 휘황찬란한 바로 그 소망이죠. 그걸 우리는 작은 소망이라고 합니다. 겸손해서 그러죠. 우리에게는 원대한 소망이죠. 그렇지 않아요? 우리에게 천국이 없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오늘 주일날도 열심히 가서 알바라도 해서 돈 벌어서 나의 재밌는 삶을 살아야죠. 안 그렇습니까? 예, 우리는 천국이 없다는 거. 그런데 바로 이와 같은 하나님의 생각을 아는 것이 인생 최고의 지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안다는 것, 하나님의 생각을 안다는 것은 하나님 뜻대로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려면 하나님을 알아야 되고, 하나님이 어떤 걸 원하시는지 하나님의 생각을 위해서는 기록된 하나님 말씀을 읽든지 듣든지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안 듣고는 어떻게 알아요? 에? 에어컨 설치해놓고 매뉴얼 몰라서 껐다 켰다도 보는 사람도 있어요. 휴대폰 사주면요, 휴대폰도 껐다 켰다 보고 어디서 뭐하는지 전혀 몰라요. 기껏해 전화 받고 문자하면 조금 수준 있는 거예요. 카톡 조금 수준 있고, 어플 다운받으면 아주 수준 있는 거, 나머지 사진 찍는 거 어디 들었는가도 몰라. 보낼지 않은 건 굉장히 수준, 나머지는 없어. 그 안에 프로그램 깔고 실행하는 건 젊은 사람들 쓰는 거 외에는 몰라요. 이 왜 그렇습니까?
매뉴얼을 안 봐. 자동차도 잘 타려면요, 매뉴얼 처음부터 끝까지 쫙 읽어야 그 차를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판매하는 사람 말만 듣고 끝. 시동 걸고 다니면 그만입니다. 가다가 하나 눌러보고 이거 눌러보고, 예, 그렇게 해서 그냥 일 년은 걸리죠. 음. 여러분, 하나님의 생각을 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이 땅에 살아갈 매뉴얼을 우리가 아는 거예요. 어? 하나님 말씀을 안다는 건 세상을 내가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매뉴얼을 주신 거란 말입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생각을 했다면 그분을 신뢰하지 않겠습니까? 신뢰하지 않는데 무슨 사람도 부모도 자식간도 형제도 친구도 대인관계도 신뢰성이 떨어지면 끝난 것입니다. 형식적인 관계입니다. 그 관계는요, 관계가 아닙니다. 양극이 떨어진 겁니다. 가운데 플라스틱을 붙어있는데 가운데 전기가 통하지 않는 걸로 막아놓은 거예요. 차단시킨 겁니다. 그냥 형식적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는 신뢰관계입니다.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가 되었고, 저와 여러분도 그리스도 안에서 공동체요, 한 몸을 우리는 이루는 바로 에클레시아요. 주님의 각 지체의 몸으로서 우리는 한 몸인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인생의 최고의 지혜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어? 잠언 삼 장 오늘 말씀이에요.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고 그리 인정하라. 그리하면 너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자, 여기 중요한 건 하나님을 어떻게 신뢰할 것이냐, 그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신뢰하냐? 마음을 다하여 신뢰하라는 것입니다. 이 마음을 다하여 한다는 것은요, 형식적이거나 종교적이 아니라 진심을 다하여 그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입니다. 진심이 알죠? 여러분, 여러분 친, 뭐 친구도 뭐 찐 친구가 있다면서요. 어? 옛날에는 뭐 일촌. 찐 친구가 있다며요. 그 말은 친구가 많이 있는데 진짜 친구란 얘기 아니에요. 그 친구 나오고 마음을 터놓고 서로의 모든 얘기가 소통하고 서로가 서로를 알아주고 인정해주고 서로가 서로를 믿어주고, 그걸 이용해서 못된 짓 하는 친구들도 있지만 아무튼 자기 안에는 찐 친구라고 하잖아요. 하나님하고 그런 찐 관계가 된다는 겁니다. 어? 그냥 하나님 관계가 그런 관계가 돼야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거죠. 그리고 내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여러분, 인간적 사고와 판단, 결정, 행동, 이 모든 건 다 우리 사람 생각으로 합니다. 여러분, 중요한 건 뭐냐? 인간적 사고입니다. 사람이 생각 안 하고 있어요. 그러나 인간적, 이거는 신분적이 아니라 인간적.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순수한 자신의 인간의 사람들의 생각하는 것이 명철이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똑똑하고 스마트하다. 아, 저 사람 지식이 있다. 훌륭하다. 근데 신앙생활 안 해. 그 명철. 그거 명철이에요. 우리나라에서는 굉장히 그런 사람들 부러워하죠. 지식이 있고. 그래서 이렇게 지식하고 똑똑하고 잘나고 머리가 샤프하고 스마트한 이런 사람들, 바로 이것을 믿는 자가, 믿는 자가 그것을 의지한다면 바로 그 명철을 의지하는 겁니다. 근데 이 명철을 의지하지 말래요. 너 똑똑한 거, 너 잘난 거, 너 경험한 거, 그거 인간적 사고, 판단, 결정, 행동 그거 하지 말라 그 말이에요. 그 명철을 의지하지 말고 내가 범사에 하나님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범사 모든 일에, 내가 하는 삶의 모든 일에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신뢰하는 태도를 말합니다. 태도. 여러분, 태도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 옛날에 여러분이 어렸을 때도 초등, 뭐 중등, 고등학교 다 다니면서 생활교육 보세요. 태도 얘기가 엄청 나옵니다. 학습 태도, 행동. 그 태도가 그 사람을 말해주는 거예요. 물론 우리 인간적인 언어가 그 사람을 말해주는 것도 있지만 태도는 더 분명합니다. 그 태도는요, 하나님 앞의 태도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 앞의 태도가 내가 누구냐를 증명하는 겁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은 내가 예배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태도를 분명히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인정. 그러면은 나의 길을 지도하실 것이라. 여기서 지도라는 말은 내 인생을 가이드해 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이드 잘 알죠? 내가 어디에 관광지를 가거나 외국 특별히 가면은 내가 잘 모르면 그 현지 사람이나 잘하는 사람을 통해서 이렇게 길 안내를 받아서 가고 관광지 안내도 하고 또 문화유적지 같은 데 설명도 듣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면 또 훨씬 잘 알죠. 안 그런가요? 훨 잘 알잖아요. 이 말을 다른 말로는 앞에서 이끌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이끌어준다. 다른 말로 방향과 목적을 설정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이요, 방향이 어디냐. 그래서 사람의 그 방향성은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주신 것은 올바른 방향성 목적을 두고 살아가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 하나님을 범사에 신뢰하면은 나를 방향으로, 목적으로 하되 올바른 방향, 진짜 좋은 방향으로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지도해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과 나의 명철을 의지하는 것의 결과는 뭐가 다르냐? 그렇죠. 자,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과 내 명철을 의지하는 결과 말씀드릴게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결과 모든 일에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확실한 방향과 목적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나의 명철, 내 생각을 가지고 결정하고 살아가게 되는 그 내 명철 의지한 결과는 믿을 수 없습니다.
확실합니까? 여러분이 지금 생각한 거? 못하죠? 불분명합니다. 불확실합니다. 불안합니다. 걱정이 있습니다. 위험합니다. 여러분 뉴스 보셨습니까? 이게 팔월 이십칠일 날 나왔던 뉴스인데요. 얼마 안 됐죠? 한 달에 수익이 천이백만 원 하는 배달기사 얘기 아십니까? 나이는 마흔한 살입니다. 전윤배 씨 유튜브에도 나오고 방송에도 소개됐대요. 한 달에 배달기사가 천이백만 원. 전국 일 위 돼요. 그런데 칠월 삼십일 오후 두 시경에 인천 연수구에서 교통사고를 당해서 팔월 이십오일까지 약 한 달 동안 치료받던 중 결국 사망했대요. 안타깝죠, 너무나. 그런데 이 사고가 뭐냐? 오토바이가 헬멧 안 써? 운전을 잘못해서? 아니요. 오토바이 기사는 아무 잘못이 없어요. 버스 기사가, 오십 대 버스 기사가 신호 위반을 와가지고 다 지켜서 가는 사람을 우회전을 쳐 때려버린 거예요. 여러분이 인터넷에서 보세요. 눈 나왔으니까. 아니, 버스 기사 신호 위반하고 교차로 집중에 그냥 지키고 잘 가는 그 오토바이를 쳐가지고 거의 한 달 동안 치료했지만 안타깝게 사망했습니다. 전국 일 위 수익 배달기사, 또 사십 대 맞이 한창 때입니다. 에스비에스 생활과 달인에서 유튜브에서 다 월수익 천이백만 원으로 소개되었죠. 이 전윤배 씨의 죽음은 참으로 안타깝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사십일 세 자신의 잘못도 아닌 버스기사의 신호위반으로 자신을 치고 사고를 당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어? 우리가 생각하고 지혜롭고 민첩하고 똑똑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명철은 한계가 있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사람은 한계가 있는 거예요. 자기가 옳다는 것 가장 바보 중에 한 가지랍니다. 나도 옳지만, 나도 알지만 또 다른 게 없을까 하는 사람이 똑똑한 사람이 돼요. 그 말은 남의 말을 존중하라는 것이겠죠. 부모 말이거나 어른들의 말하면 더 그러겠죠. 경험이 있으니까. 따라서 사람의 생각과 판단보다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가운데 주시는 지혜와 명철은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지혜롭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성경 나온 지가 언제입니까? 수천 년입니다. 성경 기록이 육천 년입니다. 사천 년의 역사, 기록. 물론 그 이전에 하나님 창조하셨지만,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잠언만 봐도 세상 가운데 일을 선택해도, 일을 해도, 어딜 가도 그 모든 조목조목대로 내가 조심하고 내가 또 조심해야 할 말씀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다 넘어졌습니다. 꼭 하나씩 찍어서 운전할 때는 이렇게 성경, 차가 안 나오는데 그거 운전이 왜 나와? 그 오토바이 탈 성경이 어디 오토바이가 나오지? 오토바이가 왜 나옵니까? 그러나 위험한 일을 할 때, 위험한 행동을 할 때, 위험한 자를 만났을 때 이런 말씀에 대한 예미는 잠언에 다 나와 있어요. 근데 그거 그냥 네, 등하시합니다. 이제 말씀 맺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우리 인생의 최고의 지혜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앙망하는 것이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생각을 알아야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을 신뢰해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찾고 앙망하고 기대하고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생각이 무엇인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가고 그 하나님을 신뢰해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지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고 꿈꾸고 계획하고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뜻과 안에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섭리 안에서 잘 성공적으로 방향이 올바르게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대가 아무리 과학이 발달하여 에이아이가 인간처럼 된다 해도 하나님의 지혜를 능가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단지 정보 창구일 뿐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을 앙망하고 하나님의 생각을 알고 하나님을 신뢰하여 인생 최고의 지혜로 구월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를 감사합니다.